한국증시 폭등 직전 퍼즐은 맞춰졌습니다. 지금 우리가 잡아야 할 것은 타이밍이다. 반갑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그리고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맨입니다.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빠르게 알려드림으로써 개인 투자자분들이 선취매할 수 있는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물려있던 종목들이 상한가에 간다거나 급등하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눌러보시고요. 여러분들이 물려있던 종목도 상한가, 연상, 점상 갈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청하시는 모든 투자자분들, 주미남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그래도 증시가 전약 후강 장세를 보여주며 갭하락 시작했지만 결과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많은 투자자분들이 아마 어제 세계 주요 지수들이 급락 마감하는 모습을 보고 걱정하며 잠을 설치거나 못 주무신 분들도 많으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제 선반영 받았고 외국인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와 주면서 오늘 증시는 좀 버텨주는 모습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만족할 만한 반등은 아니지만 걱정은 좀 덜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오늘은 한국 증시 폭등 직전 시그널 출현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준비해봤고, 현재 증시 폭등 직전 퍼즐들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각국의 경기부양책들이 꾸준히 나와주고 있고, 호, 오늘만 해도 뭐 호재 뉴스들이 많이 나와줬어요. 이걸 좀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현재 공포심리의 비중이 더 크게 쏠리면서 과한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현재 증시는 감정적으로 보기보단 이성적으로 보고 판단해야 하는 시장이니만큼 호재 뉴스들도 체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대매매 뉴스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인 신용 반대매매가 시작이 됐고, 외국인은 이제 매수세가 오늘 들어왔습니다. 외국인 코스닥에서 반대매매 물량 주워 담나 라는 오늘 뉴스가 나와줬는데, 뉴스를 함께 보시면은 이달에만 국내 주식을 칠조 원 사들였다. 증권사가 원금 회수를 위해 강제로 주식을 파는 반대매매 액수는 하루 평균 백삼십칠억 원으로 십 년 십 개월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라는 뉴스가 나왔어요. 신용 반대매매가 오늘 시장 갭하락한 이유의 일부분이기도 한데, 최근에는 외국인 매도세를 개인이 받아주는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은 반대였습니다. 어, 장 시작과 동시에 반대매매가 나왔고 그걸 외국인들이 매수하면서 오후장까지 매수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였어요. 현재 신용잔고가 본격적으로 털리고 있는데 반대매매가 나가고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시장이 좀 가벼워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무거운 옷을 벗고 가벼운 옷으로 갈아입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달려갈 때 더 빠르게 달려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고, 증시가 반등할 때 더 탄력적으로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여기서부터는 호재 뉴스인데 연준에서 이번에 양적 완화 플러스 제로 금리까지 발표를 했는데 추가적으로 오천억 달러 투입까지 지금 현재 호재가 나와줬습니다. 오늘 아침 기사인데 미국 연준은 하루짜리 초단기 유동성 오천억 달러 추가 공급한다. 뉴스 함께 보시면은 연준은 어, 뉴욕 연방준비은행이 이날 성명을 통해 에프오엠씨의 조치에 맞춰 overnight repo 거래를 오천억 달러 한도에서 운영한다라는 뉴스가 나와줬고, 또 다른 뉴스를 보시면은 미국 의회에서도 공격적인 부양정책을 제안하고 있다. 이거 오늘 아침에 나온 뉴스인데 함께 보시면은 어, 미상원 원내대표 칠천오백억 달러 부양 패키지 제안. 어, 미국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가 신종 코땡땡 바이러스로 어, 인한 경제 타격을 막기 위해서 칠천오백억 달러에 해당하는 부양 패키지를 제안했다고 십육 일 다우존스가 보도했다. 이런 호재도 있고 또 추가적인 호재가 있죠. 세계 주요 칠 개국 지 세븐에서는 코땡땡 바이러스의 인류 비극이다. 필요한 대응 뭐든 하겠다라는 뉴스가 나와줬습니다. 또 오늘 나왔던데 함께 보시면은 주요 칠 개국 정상들은 십육 일 신종 코땡땡 감염증이 인류의 비극이라며 필요한 모든 대응을 하겠다고 밝혔다. 그리고 장전에 나왔던 뉴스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일조 달러 대출 동원 준비 완료. 어, 오늘 아침에 나온 뉴스인데 함께 보시면은 아이엠에프는 세계 경기 부양 위해서 천이백조 쏜다. 어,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는 십육 일 각국의 경기부양책을 촉구하면서 신종 코땡땡 바이러스 사태로 타격을 입은 회원국 지원을 위해서 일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천이백조 원 규모의 대출 역량을 갖춰놨다고 밝혔다. 마지막 이것까지 보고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온 뉴스인데 금융위기 때보다 심각하다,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라고 문 대통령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의 상황은 금융 분야의 위기에서 비롯됐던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 양산이 더욱 심각하다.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경제 대책을 이끌겠다. 정부는 비상경제회의가 곧바로 가동할 수 있도록 빠르게 준비해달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제야 좀 심각성을 느끼신 것 같아요. 어, 자, 좀 정리를, 이제 좀 정리를 해드리면은 이렇게 각국의 경기부양책들이 오늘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럼 다들 경기부양책들이 나오고 있는데 왜 시장은 급락하냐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지금은 금융위기라는 공포심리가 더 강하게 작용하면서 경기부양책들이 나와도 하방을 막아주지 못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은 펀더멘탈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그리고 어, 기업의 재무적으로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공포감에 의해서 상식밖에 하락이 나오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코스피 주봉 차트를 함께 보시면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에는 직전 고점 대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급락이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같이 이렇게 흘러내리지는 않았어요. 어느 정도 계단식 하락이 나왔지 이렇게 그냥 냅다 흘러내리지는 않았고, 지금 직전 고점 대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리먼 브라더 때는 경제적 손실이 컸죠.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다고 여러분들 볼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 부도에 대한 우려감도 시장에 나오면서 현재 증시에는 선반영받고 있기 때문에 과하게 하락하고 있는 거고, 어, 지금 시장 유동성으로 봤을 때 경제 불안까지는 야기시킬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공포심리로 인한 과하락이 깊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경제적 손실이 현재 크, 그, 크게 발생하지 않았음에도 공포심리에 의한 과한 하락이 나오면서 직전 고점 대비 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지금 빠진 만큼 시장은 충분히 과매도 구간이고 저평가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공포심리가 해소 국면에만 들어가도 우리나라 경기부양책뿐만 아니라 각 국의 경기부양책들은 더 큰 상승을 이끌어줄 만한 여러분들 원동력이 됩니다. 어, 즉 퍼즐들은 맞춰지고 있다. 이제 공포지수만 좀 완만한 흐름을 보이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추가적인 하락은 신용 반대매매에 의해 만들어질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여기에 더 추가적으로 좀 봐야 할 것, 바닥을 잡는 시그널은 음, 미국의 확진자 증가율이 이제 감소하는 추세이고, 그 다음에 중국 최대 정치 행사인 이제 양회 일정이 잡힌다면 그때가 정말 어, 본격 베팅해야 하는 그 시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코스피 기준으로 천육백 포인트 아래만 와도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이에요. 여기만 와도. 제가 증시 상황은 체크해서 매일 영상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수익맨 구독하신 후에 영상 참고하시면 상한가, 연상, 점상 먹을 수 있을 것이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어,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 함께 수익!